예, 안녕하십니까. 제사 회 대전교육발전 포럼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포럼의 사회를 맡은 대전세종연구원의 이형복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행사에 앞서 바쁘신 와중에도 본 행사를 축하해 주시고자 참석해 주신 주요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어, 장호정 대전광역시 경제과학부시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진수 대전시 교육청 부교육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화 대전시의회 교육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윤기원 대전교육과학연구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애란 대전교육정책연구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종학 혁신정책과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끝으로 오늘 이 훌륭한 자리를 네, 지원해 주신 네, 대전시립미술관 임희향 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행사를 네, 진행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대전세종연구원의 네, 김영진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더 많은 내빈을 좀 소개시켜 드려야 되는데 시간상 이 정도 하고요. 그럼 이어서 제가 음, 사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는 대전의 교육 발전을 위해 중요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대전 교육발전 특구는 단순한 교육 개선을 넘어서 지역사회 전체의 미래를 밝히고 나아가 국가의 경쟁력을 높이는 중요한 국가 교육 프로젝트입니다. 오늘 제사 차 포럼에서는 두 분의 교육 전문가들을 모셔서 성공적 대전 교육발전 특구를 위한 방향성에 대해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대전 지역 특성에 맞춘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교육 방안과 지역 전략 산업을 모색하고 이를 실천해 나갈 구체적인 전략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의 이 자리가 대전교육발전특구의 성공적인 정착에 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함께 힘을 모아 대전의 미래를 밝히는데 여러분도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과 함께 뜨거운 박수로 제사 회 교육발전 특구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전세종연구원 김영진원장입니다. 아, 존경하는 대전광역시 정호정 경제과학부시장님, 대전교육청 김진수 부교육감님, 아, 또 대전시 의회 박주화 교육위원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 이렇게 <clears throat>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기조발제를 맡아주실 공주대학교 전재상 교수님과 또 목원대학교 정철호 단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시민 여러분과 교육관계자 여러분을 모시고 제사 회 대전교육발전 포럼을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연구원에서는 지난해부터 세 차례에 걸쳐서 대전교육의 미래를 디자인하는 대전교육발전 포럼을 디자-, <clears throat> 개최해 왔으며, 포럼은 교육발전특구의 시범지역 선정에 작은아마 역할을 했다고 자부합니다. 교육발전특구는 지방소멸 위기를 눈앞에 두고 있는 우리 사회의 미래를 책임질 청년 인재를 키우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교육발전특구를 통해 청년 인재들에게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더 나은 학습 기회 및 상급 학교로의 진학 마련과 지역산업체의 취업과 지속적인 정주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는 단순히 학문적 성취에 그치지 않고 전인적 성장을 도모해 우리 지역의 청년 및 학생들이 지역사회 주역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데 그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대전교육발전특구는 지역사회와의 협력을 통해 교육의 힘으로 지역을 발전시키려는 목적 아래 더욱 실질적이고 지속가능한 교육 및 일자리 창출을 위한 지역 환경을 조성할 것입니다. 초, 중고, 대학, 산업체, 지역사회가 하나 되어 학생과 청년들의 성장을 돕고 이를 통해 일류 경제도시 대전 전체의 발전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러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오늘 포럼과 네트워크 교류의 장을 통해서 행정, 교육 및 산업 분야의 다양한 전문가들이 각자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며 참석자들과 함께 대전교육발전특구의 성공적 운영을 위해 다양한 방안이 제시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우리 대전세종연구원은 교육발전특구의 현재 상황과 문제점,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각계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이를 바탕으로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안하는 자리를 지속적으로 마련하겠습니다. 특구가 의미 있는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지역연구원으로서 정책적 지원 역할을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의 포럼이 여러분 모두에게 유익하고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교육발전 포럼에 지속적으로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건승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네, 안녕하십니까. 경제과학부시장입니다. 어, 이렇게 오늘 날씨가 덥네요. 예, 이렇게 날, 날씨가 더운데 이렇게 좋은 그리고 의미 있는 포럼을 위해 가지고 이 대전세종연구원 그리고 대전교육과학연구원 이렇게 어, 행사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교육발전 특구가 제가 일월 달에 임명을 받고 나서 그 이후에 아마 가장 빠르게 움직였던 그리고 빠르게 성과가 났던 것 중에 한 프로젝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견도 또 담겼고요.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지역의 산학연의 목소리를 듣고 우리 교육 현장에서 이에 맞춰지는 정주할 수 있는 인력을 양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커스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협, 어, 협약형 특성화고처럼 이제 교육부에서 지금 중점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사항들도 같이 잘 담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오셨으니까 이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가감없는 의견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교육발전 특구가 저희가 지난주에 지정된 어, 기회, 기회발전 특구 그렇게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여러 가지 특구들 사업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과 연계가 되어 가지고 지역에 정주할 수 있고 지역에 필요한 인재들이 잘 양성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께서 많은 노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대전에서는 그 사 대 전략 산업 그리고 양자 플러스 알파 전략으로 해가지고 많은 산업들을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타 산업들과 타 지역들과 겹치지 않고 헤게모니를 쥘 수 있는 것들은 알앤디하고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힘을 받을 수 있게 잘 끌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교육부 장관님 잠깐 뵀었고요. 이 교육발전 특구 그리고 협약형 특성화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나눴고 라이즈나 글로컬처럼 여러 가지 지금 교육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구상하고 있는 사업들이 많이 있고 대전시에서도 일정 부분 그 선도하는 역할을 하겠다라고 어, 직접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챙길 수 있도록 여기 계신 분들께서 많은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아, 대전광역시 어, 부교육감 김진수입니다. 아, 정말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귀한 행사를 준비하시느라고 애써주신 어, 우리 대전 세종연구원 김영진 원장님, 또 교육과학연구원 어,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신 장호정 부시장님, 또 우리 박주화 교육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기조 발제와 주제 강연을 해주실 공주교대 전재상 교수님, 그리고 목원대학교 정철호 산학협력단 단장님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아마 교육발전 특구 관련해서 세부 운영 계획을 이제 교육부에 제출했습니다. 아마 광역 단위로 제출한 곳은 아마 여섯 군데 정도 되는데 아마 교육부 얘기를 들어보면 저희가 제출한 자료가 굉장히 잘 돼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아, 아마 세종연구원 있고 또 대전시 있지만 저희가 이월 달부터 계획을 마련할 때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또 여러 기관과의 협력을 통해서 굉장히 그 완성도 높이는 작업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런 노력들이 아마 시너지를 발휘해서 오늘의 또 이렇게 귀한 자리까지 연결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 우리 교육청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발전 특구를 통해서 어, 이제 대전에만 있는 게 이제 대전, 어, 연구개발 특구가 있기 때문에 연구개발 특구와 잘 협력을 해서 과학인재를 양성하고 또 협약형 특성화고를 통해서 우리 대전형 사-, 산업인재를 양성하려고 저희가, 어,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교육과 돌봄이 하나가 된, 아, 늘봄학교 운영과 또, 어, 대학과 잘 연결을 해서 아이 키우기 좋은, 어, 대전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굉장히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중요한 이제 교육발전 특구는, 어, 우리 교육청만의 노력으로는 굉장히 한계가 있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힘을 합치고 기관들이 같이 협력해야 가능한 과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런 귀한 포럼을 통해서 나누는 중요한, 어, 얘기들과 또 관심과 고견을 통해서 교육발전 특구의 성공을 넘어서 인류경제 도시 대전 그리고 더 나은 시민의 삶을 이루는데 오늘의 얘기들이 귀한, 아, 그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여러분들의 많은 노력과 지지와 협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 교육감님 감사합니다. 어, 이어서 교육발전특구에 누구보다도 관심을 갖고 계신 지역인재 육성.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교육위원장 박주화입니다. 네, 요즘 날씨도 무척 덥고 한데 이렇게 귀한 자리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어, 저는 지역인재 육성 그 대전, 대전 산업발전연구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 의원님들이 아홉 분이 여덟 분이 함께 참석하고 작년부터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대전 인재 육성과 대전 산업연구 활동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대전시 교육청, 대학, 공공기관 등 지역 주체가 하나 되어 지역 발전을 도모하는 뜻깊은 자리가 마련된 것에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장호종 경제과학부시장님, 그리고 김진수 부교육감님, 전재상 교수님, 정철호 단장님을 비롯한 어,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올 초 대전시와 교육청이 함께 협력하여서 교육발전특구 시범지역으로 지정되기까지 양 기관의 노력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교육발전특구를 통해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지역 주체들이 적극적 참여와 소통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의회에서도 이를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런 귀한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기쁘게 생각하고요. 여기까지 모든 분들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가 <laughs> 나가버렸는데, 여하튼 오늘 여기에 많은 내빈께서 와주셔서 제가 한 분 한 분 모시고 예, 인사에 축하 말씀을 드려야 하겠지만 시간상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언론, 언론에 <laughs> 나갈 자료가 필요합니다. 여기 내빈 분들은 요 앞쪽으로, 예, 그 브이아이피까지 저희가 이렇게 표시해 놨는데 거기에 계신 분들도 앞쪽으로 나와서 기념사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교수님 예, 올라오셔야 될 것 같아요. 국장님 어떻게 올라와서 할까요? 조금 더 저쪽으로 다 들어가. 됐나요? 네.